사람이 있었다. 수인선 1960 사진전이 지난 2월 23일부터 3월 6일까지 인천광역시립박물관에서 열렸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절에 수인선이 과연 어떤 역할을 했고 우리에게 삶에 어떠한 그 기능과 그 다음에 정서와 생활의 어떤 동반자로서 그동안에 그렇게 운영돼 왔던가 하는 것을 이제 나타내주기 위해서 이제 전시를 한 거죠.
수인선은 일제강점기인 1937년 인천과 수원을 잇던 사설철도였습니다. 개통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협궤철도로 꼬마기차라는 별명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경기도에서 나는 미곡과 인천의 남동, 소래, 군자염전에서 생산된 소금을 인천항과 수원역으로 운반했습니다. 각종 수산물을 손에 들고 머리에 이고 등에 맨 시골 아낙네들과 촌로들, 그리고 등교하는 학생들로 늘 북새통을 이루던 수인선 협궤 열차에 대한 향수가 고스란히 배어있는 이번 사진전에서는 1960년대 수인선과 주변 모습을 요즘 보기 드문 흑백사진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50년 전에 이 수인선 또 거기에 지금 전철이 이제 안전으로 개통이 되고 하는 오늘의 그 전철과 비교를 하면 정말 감회가 새롭죠. 해안도로예요, 이게. 그때는 참 낭만적이기도 하고 물론 또 치열한 어떤 생활의 어떤 그런 것도 보이고 그런 게 달라져요. 지금은 오늘에 보는 것과 전혀 다르죠.
60년대 말서부터 70년 초까지 이제 고잔역에서 인천역까지, 남인천역이죠. 열정거장이었어요. 그 당시에 열정거장이었었는데 화차기 때문에 연기를 많이 뿜어가지고 교복이 두 벌이었어요. 하복 두 벌, 동복 두 벌. 이 옷이 까매져가지고.
지금과 다르게 교통수단도 많이 없어서 불편했을 거고, 먹을 것도 많이 부족했을 거고, 여러 가지로 많이 불편했을 것 같아요.
논밭에 사람들이 일을 엄청 열심히 해서 살아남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근데 하여튼 선생님이 과거에 이렇게 수인선을 착실히 이렇게 잘 기록을 하셨기 때문에 사진가로서의 중요한 임무를 다 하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저희 후배들이나 인천 시민들이나 이렇게 옛날에 없어졌지만 지금 다시 개통되는 시점에서 이게 사진이 중요한 역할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번 사진은 대부분 작가의 초창기 작품으로 순수함이 그대로 묻어있어 보는 이들은 아련한 추억으로 가슴이 벅차옵니다.
그 시대의 어떤 문화나 이런 걸 찾아볼 수 있죠.